안녕하십니까, 가로수트럭커입니다. 제가 지금 아침부터 좀 이동을 하고 있는데 정말 대단한 녀석을 <laughs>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는 처음 들어온 녀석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생소한 브랜드이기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되게 친숙하고 많이 들어본 그런 브랜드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처음 들어보는 그런 브랜드일 수도 있는데, 그런 브랜드가 한국에 런칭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런칭한 브랜드의 모델 중에 정말 대단한 녀석이 있다고 해서 한번 만나러 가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녀석을 만나러 가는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
Vibing. Yeah. Me and my folks all good, that sun is shining. Ay, chillin' with my feet kicked up like I ain't trying. Yeah, this is what I want all summer, yeah. Gangs all here, let's run it, yeah. Vibes right here, 100, yeah. I've been on game like EA. Sipping too soon, that pregame. Trying to find two, that three-way. I just went fast like we late. I just thank God like he said. How can I not, yeah, we straight. She just tapped in like relay. Yeah, it's on me like prepaid. If you ain't hip, you out.
네, 오늘 만나러 온 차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쉘비 코리아가 국내에 정식으로 런칭을 했는데요. F150 기반의 슈퍼스네이크 스포츠라는 모델로 이름이 명칭이 되어 있고요. 이 차 이제 시동을 걸어볼 수 있다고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시동은 조금 이따가 한번 걸어보도록 하고요. 일단 차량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 그리고 뭐 내부, 외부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자체가 F150 슈퍼스네이크 스포츠라는 모델이거든요. 네, 이름이 좀 길죠. F150 슈퍼스네이크 스포츠. 전면부 자체가 굉장히 이제 웅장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공격적인 그릴인데, 그릴이 도대체 이게 <laughs> 몇 단인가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까지 이어지는 이 공격적인 그릴, 그 앞에 쉘비 이 코브라 이 엠블럼이 딱 하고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제가 가장 뭐 인상적인 거는 770 horsepower라는 이런 자신의 이 심장의 이 파워를 전면부에 드러내고 있는 이 모습, 이게 굉장히 이게 자신감이지 않겠습니까? 네, 22인치 타이어가 들어가고요. 와, 이 305 사이즈입니다. 305. 우리가 뭐 어디 흔히 30 사이즈를 보기는 힘든데 이 차량에는 그렇게 이질감이 없이 차체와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캘리퍼도 차체 색깔과 맞춘 빨강색으로 굉장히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쉘비라는 이 브랜드명을 뭐 휠 캡이라든지 아니면 휠의 이제 뭐 가장자리 이런 데 이제 각인을 시켜 놓으면서 이 브랜드에 대한 자신감을 엿볼 수가 있네요. 이 픽업 트럭도 사실 앞뒤 밸런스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뭐 주행을 하다 보면 중요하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이제 single cab이라 그런지 몰라도 뭔가 이제 프로포션 자체가 더 double cab보다는 더 좋아 보입니다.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앞뒤 밸런스가 안정적이죠. 보통 이제 double cab 승차 인원이 뭐 한 5인승, 4인승 되는 차량들은 앞부분이 강조가 되었기 때문에 좀 어색한 그런 느낌이 있기도 하는데, 뭐 single cab은 굉장히 날렵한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네요. 네, 이 차 제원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원은 V8 8기통 엔진의 슈퍼차저로 무려 5031cc 가솔린 엔진이 얹혀져 있고요. 그 다음에 770마력, 무려 770마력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최고 속도가 250km. 와, 그리고 제로백이 일단 3.5초라고 하네요. 이렇게 무거운 차량, 공차 중량이 지금 2130km, 2톤이 훌쩍 넘는 차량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속 성능이 정말 대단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원을 살펴보면은 와, 전장이 지금 single cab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제 5340mm, 네, single cab이라 조금 짧은 전장을 갖고 있지만 전폭 자체가 2065mm로 넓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죠. 폭 자체가. 최근에는 캠핑이 대세이기 때문에 픽업 트럭을 많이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이 캠핑 용도 또는 뭐 또 다른 레저 용도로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근데 저 같으면은 이 쉘비 이 차량으로 캠핑 그 오지 가는 게, 물론 이제 오지를 갈 수 있도록 다 만들어져 있지만 이게 부담스러워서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굉장히 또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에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이 차 문짝 두께 보세요. 와, 차 보시면 실내의 가장 큰 특징은 카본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 뭐 핸들, 이 도어 캐치, 와, 그 다음에 송풍구, 뭐 계기판, 와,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데, 그리고 이 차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single cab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없어요. 뒷자리가 없지만 의자가 하나가 더 있네요. 그래서 3인용, 3인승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또 의자가, 간이 의자가 하나 있고, 그럼 이렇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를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있죠. 이렇게 보이죠? 할 수가 있고요. 아, 참 굉장하네. 여기 수납 공간이 또 있고, 컵홀더가 있고, 이렇게 넘기면 분명히 또 밑에도 뭔가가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네. 와, 밑에 또 수납 공간. 보통 이제 픽업 트럭들이 콜로라도도 그렇지만 이제 뒷자리에 의자 밑에 수납하는 공간이 좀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실내에도 수납 공간을 조금 챙겨놓는, 마련하는 모습이 있는데, 물론 이 차도 수납 공간이 여유롭진 않지만 실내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마련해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박해요. 미국 차니까. 이거는 뭐 콜로라도를 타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이제 아는 사실이고, 굉장히 투박한 모습은 있지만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물론 이제 계기판에도 쉘비라는 마크가 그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속도계 쪽에는 캐롤 쉘비라는 또 시그니처가 들어가 있네요. 네, 타코메터 쪽에는 그냥 쉘비로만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는 이제 포드라고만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제 의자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기어봉은 어딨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laughs> 네, 여기 옆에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제 드라이브 모드도 옆에서 바꿀 수가 있고요. 시동은 바로 여기 있어요. 네, 시동 거는 거는 요 열쇠, 이거는 뭐 익숙하죠. 저 같은 경우는 네, 열쇠 요 키로 시동을 걸어서 주행을 할 수 있고요. 뭐 스크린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작죠. 좀 투박하고, 뭐 버튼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버튼도 좀 큼지막하고, 그리고 바로 옆에 뭐 2륜, 4륜, 그리고 4륜 로우까지 쉽게 조정할 수 있도록 운전자가 바로 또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네요. 시트에도 슈퍼스네이크 스포츠라는 모델명이 적혀져 있고, 뭐 이런 스티치, red stitch가 가미되어서 픽업 트럭이지만 스포츠성이 가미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와, 멋집니다. 그리고 쉘비의 뭔가 이 시그니처잖아요. 두 줄. 그건 이제 머스탱에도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인데, 아, 굉장히 멋지네요. 여기서 또 허세샷 같은 거 한번 해야 되는데, 이렇게 딱 해갖고 이렇게 딱 나 슈퍼 스네이크 스포츠 탄다. 근데 이 쉘비란 브랜드를 한번 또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사실 역사적으로 좀 중요한 사실들이 있죠. 뭐 최근 뭐 몇 년 전에 이제 그 포드 페라리라는 또 영화 거기서도 나온 바와 같이 뭐 쉘비라는 이제 실존 인물이 있었죠. 1923년에 이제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난 인물인데, 그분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자동차에 열정에 빠져갖고 굉장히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는데, 자기 차를 가질 수 있는 나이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면허를 따자마자 15살에, 미국은 좀 빠르니까 <laughs> 면허를 따자마자 자신의 그 당시 이제 우편 배달부로 일하고 있던 아버지의 포드 세단, 그 세단을 타고 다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죠. 고등학교 졸업하고 2차 세계대전이 열릴 때 한 1942년이었나요? 그때 이제 공군에 입대를 해서 소위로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행기 조종을 하다가 이제 종전과 함께 전역을 한 다음에 레이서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서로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페라리라든지 마세라티 이런 팀에 들어가서 활동을 하는데 무려 2년간 12개의 트로피를 따냈다고 해요. 그럴 정도로 이제 레이서로서의 그런 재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는데, 애스턴 마틴에서 또 스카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스턴 마틴 차를 몰고 그 유명한 르망 24 내구 레이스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계적으로 명성을 많이 얻었는데, 근데 이분이 이제 좀 어렸을 때부터 심장이 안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심장 문제로 레이서를 은퇴를 하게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 이제 들었던 생각은, 유럽 브랜드들은 굉장히 비싸고 고성능 엔진을 잘 만드는데 왜 그 당시 이제 미국은, 그때가 이제 1960년대 초반이었거든요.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왜 이런 강한 엔진, 고성능 엔진을 싼 가격에 만들지 못할까, 좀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연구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동차 제작자의 길을 걷게 되는데, 사업성도 조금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영국의 AC사가 이제 경량 로드스터를 만드는데, 차체의 강성은 굉장히 셰시는 잘 만드는데 엔진 자체의 이런 파워라든지 이런 게 좀 약하다는 걸 알아챘던 거예요. 그리고 또 반대로 미국 브랜드였던 포드사는 엔진은 잘 만드는데 차체 강성이 좀 약하다는 걸 파악하고 양쪽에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에 영업을 한 결과 AC사의 차체 그런 셰시에 포드의 엔진을 얹은 그 차량을 만들게 되는데, 그 로드스터가 바로 이제 쉘비 코브라의 시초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왔는데, 그 이제 쉘비 코브라 자체가 미국 젊은이들이 굉장히 좋아했을 거 아니에요. 가격도 조금 저렴하고 성능은 또 반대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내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굉장히 이제 명성을 떨치다가 포드의 이제 엔진 그 공급 계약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쉘비는 자신의 그 이름을 딴 쉘비 아메리칸이라는 독립법인 회사를 이제 미국에 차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포드와는 계속 이제 포드 차량을 이제 고성능화시키는 그런 작업으로 브랜드를 계속 이어나가게 되고, 그게 이제 훗날 오늘 한국에까지 쉘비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한국에까지 런칭을 하게 되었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이 역사적인 그런 배경에 인해서 뭐 저 같은 사람도 이제 이런 차량에 앉아볼 수 있는, 네, 이런 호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laughs> 와, 장난 아니네요. 8기통 배기음. 와, 장난 아닙니다.